합이 일보다 작은 분모가 같은 진분수의 덧셈이에요. 여기 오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일 이것의 계산을 해봅니다. 오분의 일이 두 개 있고요. 오분의 일이 한 개 있는 것. 자, 이것을 이렇게 그림으로 생각해 볼 거예요. 먼저 오분의 일, 이것이 두 개만큼 있는 오분의 이만큼 색칠을 해보고요. 이어서 오분의 일만큼 색칠을 해보니까 오분의 일이 세 개만큼 있는 거죠. 그러면 오분의 이는 오분의 일이 두 개, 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이 한 개니까 오분의 일이 세 개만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이 세 개예요. 그러면 우리 이걸 식으로 나타내 볼게요. 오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이 몇 개 있는 것이냐? 이렇게 분자끼리 이와 일을 더해서 분자는 삼이 되는 것으로 오분의 삼 이렇게 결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럼 진분수의 덧셈을 정리해 볼게요. 분모가 같은 진분수의 덧셈. 이것은 분모는 그대로 둡니다. 그리고 분자끼리 더해주는 거죠. 그림으로 보면 분모는 그대로 분자끼리 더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어요. 확인 일 번이에요. 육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삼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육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삼. 그림으로 나타내보면 똑같이 육으로 나눕니다. 이렇게 육으로 나눠서 그 중에 한 칸만큼은 육분의 일이에요. 그러면 육분의 이만큼 색칠을 해볼게요. 육분의 이 이렇게 두 칸을 색칠해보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육분의 삼만큼 보겠습니다. 그럼 육분의 삼은 세 칸만큼 색칠을 해야 되겠죠? 그래서 세 칸 색칠을 해보니 색칠한 것은 모두 육분의 일이 다섯 칸으로 육분의 오가 되네요. 답은 육분의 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. 확인 이 번이에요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십일분의 육은 십일분의 일이 몇 개? 바로 여섯 개예요. 십일분의 사는 십일분의 일이 네 개예요. 그래서 십일분의 육 더하기 십일분의 사는 십일분의 일이 여섯 개와 네 개를 더한 열 개입니다. 그럼 여기에는 십을 써주세요. 여기에서 십일분의 육 더하기 십일분의 사의 계산을 해보면 분모는 그대로 십일, 그리고 분자 육과 사를 더하는 거예요. 그래서 육 더하기 사, 그 결과는 분자에 십을 써서 이렇게 십일분의 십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. 합이 일보다 큰 분모가 같은 진분수의 덧셈이에요. 육분의 오 더하기 육분의 사의 계산입니다. 일만큼을 똑같이 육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는 육분의 일이에요. 그것이 다섯 칸만큼이면 육분의 오입니다. 육분의 오에서 육분의 사만큼 오른쪽으로 더 간다면 이것은 육분의 오와 육분의 사를 더한 것으로 나타낼 수 있죠. 그럼 그만큼 다 더해준 건 육분의 일이 모두 아홉 칸만큼으로 육분의 구가 됩니다. 그래서 육분의 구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텐데요. 육분의 구를 자세히 보니까 여기에서 일만큼, 그러니까 일은요. 육분의 육, 그러니까 육분의 일이 여섯 칸만큼 하고요. 또 하나, 둘, 세 칸만큼 더 가서 일하고 또 육분의 삼만큼 더 있는 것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일과 육분의 삼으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. 즉, 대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육분의 오 더하기 육분의 사는 이렇게 분모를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서 육분의 구라고 하는 가분수로 표현할 수 있지만 이것을 다시 대분수로 표현해 본다면 일과 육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. 다시 정리해 볼게요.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한 다음 가분수이면 대분수로 바꿉니다. 잘 기억하세요. 확인 삼 번입니다. 수직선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팔분의 칠, 일 이것을 똑같이 팔로 나눈 것 중에 하나, 그것이 일곱 칸만큼 오른쪽으로 갔어요. 그 다음에 팔분의 삼만큼 더 오른쪽으로 간다면 팔분의 일이 일곱 칸과 세 칸만큼, 즉 이만큼은 팔분의 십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. 식으로 나타내보면 팔분의 칠과 팔분의 삼을 더해준 건 분모 그대로 분자 칠과 삼을 더해서 팔분의 십이 됩니다. 여기에서는요. 일, 그것보다 팔분의 이만큼을 더 갔으니까 일과 팔분의 이가 되는 거죠. 대분수로 일과 팔분의 이라고 고칠 수 있어요. 가분수는 대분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확인 사 번이에요. 계산해보세요. 칠분의 오 더하기 칠분의 사예요. 분모 칠 그대로 두고 분자 오와 사를 더해요. 그럼 칠분의 구가 되죠. 칠분의 구는 가분수니까 이것을 우리가 대분수로 고칠 수 있습니다. 칠분의 구는요. 칠분의 칠과 칠분의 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일과 칠분의 이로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일과 칠분의 이로 답을 써줄 수 있겠네요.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이를 계산해 봅니다. 분모 사는 그대로 두고 분자 삼과 이를 더하는 거예요. 그럼 사분의 오가 되겠는데요. 사분의 오는 가분수예요. 이 수는 사분의 사와 사분의 일로 이루어져 있죠? 그러니까 일과 사분의 일, 일과 사분의 일 이렇게 대분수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. 확인 오 번이에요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해보세요. 십일분의 팔 미터와 십일분의 육 미터 이것을 쭉 이어붙인다면 그 길이 모두 더해서 얼마만큼 될까요? 식으로는 십일분의 팔 더하기 십일분의 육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. 분모 십일은 그대로 분자 팔과 육을 더해보니까 십일분의 십사가 되겠는데요. 가분수 그대로 둘 수도 있지만 대분수로 나타낸다면 일 그리고 십일분의 삼으로 일과 십일분의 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답으로는 일과 십일분의 삼, 네모에 들어가는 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일과 십일분의 삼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요. 가분수라면 십일분의 십사 이렇게 가분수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.